적인 거.
아,
뱀 잡숴봐 뱀 뱀. 그것도 서강. <laughs> 아우, 전주도 끝내줘요. 너무 멋있죠? 헤이. 라라라라라라라. 헤이, 라라리라.
아우, 공부라는 거야, 저게 다.
갑니다.
아우.
누군가 말했지, 인생은 짧은 거 잠시 왔다가 가는 것이라고. 헤이, 욕심을 부리며 가지려 해봐도 결국엔 옷 한 벌 챙겨갈 것을. 여기까지, 여기까지 볼게요. 그냥, 그냥 할게요. 그냥.
네네네.
인생은 짧은 거 시작. 인생은 짧은 거 시작. 인생은 짧은 거 시작.
인생은 짧은 것.
우리 쌍지읒, 쌍디귿, 쌍기역, 쌍, 여기 쌍자 들어가는 지읒, 디귿, 기역, 쌍, 이거는요 된 발음이에요. 그래서 포인트를 주셔야 돼. 인생은 짧은 거. 아, 어, 저, 지난주에 배웠던 임영웅 씨 노래에도 뚝! 이렇게 포인트를 줘요. 임영웅 씨 노래할 때 그렇게 쌍디귿, 쌍기역 포인트 된 소리는 콕! 하고 포인트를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발음이 정확하게 안 돼요. 인생은 짧은 거 이렇게 되자. 인생은 짧은 거 이렇게 다시 인생은 짧은 거. 그렇죠. 내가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로 짧은 거 시작. 인생은 짧은 거. 이 인생 은 항상 이렇게 발음을 했잖아요. 인, 이인 인생은 짧은 거 시작. 인생은 짧은 거. 잠 이거 아닌데? 잠시 왔다가 잠시 왔다가 여기 처음에 이게 아닌데?
아니, 그거 아니, 누군가 말,
맞아요?
누군가 말.
누군가 말했지네. 둘. 헤이 갑니다. 누군가 말했지 시작. 누군가 말했지 인생은 짧은 거 잠시 왔다가 가는 것이라고. 아니, 잠시 왔다가 가는 이게 아니고 잠시 왔다가 가는 것이라고. 가는 것이라고.
자가 올라가니까.
그냥 뭐 이렇게 농구 공을 안으로 쏙 집어넣는 느낌 있죠. 가는 것이라고. 시작. 가는 것이라고. 요 표현이 제일 쉽게 습득을 하시는 것 같아. 공을 바케트 안에다 바게트 안에다 쏙 집어넣는다. 가는 것이라고. 잠시 왔다가 가는 것이라고. 오, 어쩜 그렇게 잘해요. 공을 쏙 넣으려니까 잘하네. 오.
어려운 용어를 쓸 필요가 없네.
맞아, 맞아.
<laughs> 공을 슉! 어, 잠시 시작. 잠시 왔다가 가는 것이라고. <laughs>
그것도 선생님 지혜야.
자, 짝꿍. 그러니까 어쩜 짝꿍한테 그랬어요. 어쩜 그렇게 공을 잘 누세요.
어?
시작.
어쩜
누군가 말했지, 인생은 짧은 것 잠시 왔다가 가는 것이라고. 똑같습니다. 뒤에 셋, 넷. 욕심을 부리면 가지려 해봐도 결국엔 옷 한 벌 챙겨갈 것은 결, 결, 결국엔 옷 한 벌 챙겨 결국엔 옷 한 벌 시작.
챙자.
결국엔 옷 한 벌 챙겨갈 것은. 안 어렵네 언니들은. 아, 잘하시네요. 부리며 한 박자
해봐도
끌지마. 욕심을 부리며 쉬고 한 박자잖아요. 며 가지려 해봐도.
명 숨쉬고
이래야지 노래가 아주 맛깔나지. 욕심을 부리며 가지려 해봐도 결국엔 옷 한 벌 챙겨갈 것을.
노,
언제 쉴 거야?
노.
아, 이거 작곡가님이 이렇게 내가 혼자서 대화를 하는 거야. 나 혼자. 혼자서 신세한탄. 욕심을 부리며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소용이 없어.
나 혼자 독백을 하듯이 푸념 체념하시듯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셨죠?
야, 어, 가볍게.
그래서 길게 두 박자씩 끌지 마시고.
응.
네, 갑니다. 갔다가 가는 것이라고. 쉬고 셋, 넷. 욕심을 부리며 쉬고 가지려 해봐도. 그만. 결국엔 옷 한 벌 챙겨갈 것을. 쉬고 두 박자. 헤이. 인생이란 한 박자. 한 줌의 바람 같은 거 잡으려 하면 연기처럼 사라지네. 여기서 여기서 볼게요.
사라, 사라지니.
인생이란 한 줌의 바람 같은 거 잡으려 하면, 여기랑 달라요.
아,
바람 같은 거 잡으려 하면, 바람 하면, 바람 하면 바람 같은 거 잡으려 하면 하고 반대죠.
잡으려 하면, 하면 연까지, 하면 연까지 같이.
바람은 길고 하자는 짧고 바람 같은 거 하면. 요것만 잘하시면 돼요.
하자는 반박자이기 때문에.
갑니다. 챙겨갈 것을 둘.
인생이란 반복자 한 줌의 바람 같은 것 잡으려 하면 연기처럼 사라지네. 헤이, 음 똑같아요. 사랑도 우정도 세월도 청춘도. 여기 볼게요. 사랑도 우정도 하나가 또 있어.
우우 정도. 어, 어,
우정도 세월도 청춘도 한순간 빌려 쓰고 오고 오 가는 거.
어, 어, 어. 오, 아, 아.
<laughs> 사랑도 청춘도 사랑도 우정도 세월도 청춘도 한순간 빌려 쓰고 가는 거.
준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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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자, 여기 없는 발음을 내성모음이라고 한다 그랬어요. 갑니다. 사라지네 쉬고 사랑도 우정도 세월도 청춘도 한순간 빌려 쓰고 가는 것 쉬고 마음 비우고 살자 욕심 버리고 살자 행복은 비울수록 오는 거야. 여기 볼게요. 다시 요것만 마음 비우고 여기만 잘하시면 돼요. 마음 비우고 마음 비우고 살자 살자 자 이거예요. 마음 비우고 살자. 마음을 할 때 바운스. 마음 비우고 살자 이래야지 잘 돼요. 음, 음, 마음 시작. 마음 그렇지. 마음 비우고 살자 욕심 버리고 살자 행복은 비울수록 오는 거야. 오자의 포인트. 오는 거야. 마음 버리고 욕심 버렸는데 뭐가 온대? 행복이 온대. 행복이 오는 거야. 오자의 포인트. 아이고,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노래하잖아요. 노래가 아주 명곡이 돼요. <laughs> 갑니다. 다시. 헤이! 마음 비우고 살자 욕심 버리고 살자 행복은 비울수록 오는 거야. 헤이! 헤이! 아래 인생은 짧은 거 잠시 왔다가 가는 것이라고. 쉬고 끌지 말고 욕심을 부리며 가시려 해봐도 결국엔 옷 한 벌 챙겨갈 것을. 헤이, 인생이란 한 줌의 바람 같은 거 잡으려 하면 연기처럼 사라지네. 파이팅! 사랑도 우정도 세월도 청춘도 한순간 빌려 쓰고 가는 것. 마음 비우고 살자, 욕심 버리고 살자. 행복은 비울수록 오는 거야. 한 번 더. 헤이. 마음 비우고 살자, 욕심 버리고 살자. 행복은 비울수록 오는 거야. 오.